MBN 뉴스 파이터에서 충격적인 소식이 전해졌다. 김용빈을 모욕했던 선배가 오억 원을 요구하며 모든 것을 폭로하겠다 고 협박. 과연 김명준의 격앙된 반응은 어땠는가? MBN 뉴스 파이터 제작진이 처음 이 충격적인 제보를 받았을 때 이 이야기가 대한민국 연예계와 법조계 전체를 뒤흔들 만큼 거대한 파장으로 번질 것이라고는 그 누구도 상상하지 못했습니다. 사건의 내용은 충격 그 자체였습니다. 과거 한 예능 프로그램 녹화장에서 후배 가수 김용빈을 공개적으로 모욕하고 상처를 주었던 그 선배 가수가 수년의 시간이 흐른 지금 갑자기 다시 나타나 김용빈에게 무려 오억 원이라는 거액을 요구했다는 것입니다. 더욱 충격적인 것은 그 요구의 방식이 한마디로 노골적인 협박에 가까웠다는 점입니다. 실제로 주고받은 문자 메시지에는 다음과 같은 섬뜩한 문장들이 담겨 있었다고 합니다. 내가 그때 일 다 말할 수 있어. 내가 어떻게 데뷔를 도와줬는지 사람들이 알면 재밌을 거야. 잘 해결하면 서로 좋지 않겠나. 또 다른 메시지에는 노골적으로 이렇게 적혀 있었다고 합니다. 내가 가진 걸 다 폭로하면 너 이미지 끝이다. 이 사건을 처음 접한 MBN 뉴스 파이터 제작진은 이 사안의 심각성을 인지하고 붉은 띠 자막 한 줄로 이 충격적인 내용을 시청자들에게 압축하여 전달했습니다. MBN 뉴스 파이터 과거에 김용빈을 모욕했던 선배가 김용빈에게 오억 원을 요구했다. 이 선배 김용빈 협박 내가 다 폭로하겠다. 무슨 상황. 그리고 이 내용을 스튜디오에서 직접 지켜보던 진행자 김명준 앵커의 거칠고 격앙된 리액션이 그대로 전파를 타고 시청자들에게 전달되면서 전국적인 분노와 함께 논란이 시작되었습니다. 이야기는 몇 달 전 어느 고요한 밤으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지방 콘서트 일정을 모두 마치고 서울로 올라온 김용빈은 숙소 겸 작업실로 쓰는 오피스텔에 홀로 앉아 있었습니다. 콘서트의 뜨거운 여운이 채 가시지 않은 그의 얼굴, 팬들이 외치던 열렬한 응원 구호가 아직 귓가에 맴돌고 있던 바로 그때 탁자 위에 놓인 그의 휴대폰이 낮고 불길하게 진동했습니다. 화면에 뜬 발신자의 이름은 낯설지 않았지만 오랫동안 자신의 삶에서 보고 싶지 않았던 이름이었습니다. 그는 잠시 손가락을 멈추고 망설였습니다. 그리고 천천히 그 메시지를 열어보았습니다. 그때 일 다 기억하지. 내가 그때 너에게 했던 말 너도 잊지 않았을 거야. 잘 처리하면 서로 좋게 끝낼 수 있다. 짧은 문장이었지만 문장 사이사이에 스며있는 묘한 압박감과 불쾌한 우월감은 순식간에 그의 가슴을 짓눌렀습니다. 그 이름은 다름 아닌 과거 데뷔 초 김용빈에게 평생 잊지 못할 깊은 상처와 수치심을 남겼던 바로 그 선배였습니다. 수년 전 한 음악 프로그램 녹화장 갓 데뷔한 신인 트로트 가수 김용빈은 떨리는 손으로 마이크를 쥐고 자신의 꿈의 무대에 오를 준비를 하고 있었습니다.
그때 대기실 한편에서 그 선배의 목소리가 들려왔습니다. 트로트는 아무나 하는 게 아니야. 어린 친구들이 장난처럼 올라왔다가 금방 사라지지. 주변 스태프들이 상황을 수습하려는 듯 씁쓸하게 웃고 넘기려 할 때 그 선배는 마치 김용빈에게 일부러 들으라는 듯 목소리를 더욱 높였습니다. 솔직히 난 저 친구 별로야. 감히 이 무대에 서기엔 한참 부족하지. 그 말은 칼날처럼 날카롭게 김용빈의 가슴을 파고 들었습니다. 하지만 신인이었던 그는 아무 말도 할 수 없었습니다. 그저 더 열심히 하자는 다짐으로 그 치욕감을 삼키고 또 삼켰습니다. 그렇게 세월은 흘렀고 그는 수많은 무대를 거치며 지금의 빛나는 자리에까지 올랐습니다. 그런데 바로 그때의 상처를 준 그 선배가 다시 등장하여 거액의 돈을 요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날 밤 매니저는 조심스럽게 김용빈에게 물었습니다. 형, 그냥 무시하시죠. 괜히 얽히면 일이 더 커질 수도 있어요. 하지만 김용빈은 단호하게 고개를 저었습니다. 이번에는 느낌이 달랐습니다. 이건 그냥 돈 몇 푼 달라는 정도의 문제가 아니야. 나뿐만 아니라 다른 후배들에게도 언제든지 똑같은 일이 반복될 수 있어. 그의 목소리는 낮았지만 결연하고 단단했습니다. 그날 이후 며칠 동안 그는 계속해서 휴대폰 화면을 들여다보며 문제의 메시지를 다시 읽고 또 읽었습니다. 단어 하나하나가 과거의 수치심과 분노 그리고 억울함을 그대로 끄집어 올리는 듯했습니다. 방송 스케줄은 쉴 틈 없이 이어졌지만 그의 마음 한구석은 깊은 진흙탕 속에 빠져들고 있었습니다. 평소 함께 농담을 주고받으며 지냈던 스태프들이 걱정하며 물었습니다. 요즘 표정이 너무 무거운 것 같아요. 무슨 일 있으세요? 그는 습관처럼 미소를 지으며 고개를 저었지만 그 억지로 지은 웃음 뒤에 숨은 흔들림과 불안함까지 감출 수는 없었습니다. 결정적인 노골적인 협박. 문자는 그로부터 며칠 뒤에 도착했습니다. 이제는 명백하게 협박에 가까운 문장이었습니다. 오억이면 조용히 넘어가 줄게. 내가 가진 자료를 공개하면 내 이미지는 끝이야. 이 메시지를 읽는 순간 김용빈의 손끝이 격렬하게 떨렸습니다. 분노와 두려움 그리고 묘한 허탈감이 한꺼번에 밀려왔습니다. 도대체 무엇을 어떤 자료를 가지고 있다는 건지 그가 상상할 수 있는 최악의 시나리오는 너무나 많았습니다. 그는 한참 동안 휴대폰을 바라보다가 천천히 화면을 껐습니다. 그날 밤 그는 오랜 친구이자 동료 가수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아나 좀 이상한 연락을 받았어. 상대가 누군데? 전화 너머로 잠시 침묵이 흘렀습니다. 김용빈이 그 선배의 이름을 말하는 순간 친구는 깊게 한숨을 내쉬었습니다. 진짜 그 사람이야. 잠시 정적이 흐른 뒤 친구는 단호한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용빈아, 이번에는 절대 그냥 넘어가면 안 된다. 이건 선을 넘어도 한참 넘은 거야. 그 말을 들은 순간 김용빈의 마음속에서도 무언가가 단단하고 또렷하게 자리 잡았습니다.
그는 더 이상 상처를 숨기지 않기로, 더 이상 억울함을 참지 않기로 결심했습니다. 다음 날 아침 그는 매니저를 불렀습니다. 어제까지 온 문자 다 캡처해줘. 그리고 통화 녹음도 정리해서 변호사에게 보내자. 매니저는 놀란 눈빛으로 물었습니다. 진짜 법적으로까지 가실 거예요? 괜히 더 시끄러워질 수도 있는데. 하지만 김용빈은 이미 결정을 내린 뒤였습니다. 누군가는 나서서 이 얘기를 꺼내야 하는 거 아니겠어? 나만 참는다고 끝날 문제가 아니야? 그날 오후 트로트 업계 관계자 몇몇이 비공개로 모인 회의에서 이 충격적인 소식이 조심스럽게 오르내렸습니다. 만약 이 이야기가 사실이면 업계 전체의 부조리한 관행이 드러나며 흔들릴 수도 있어. 그러나 대부분의 관계자들은 말을 아꼈습니다. 그 선배의 영향력은 여전히 무시할 수 없었기 때문입니다. 이 사건이 세상 밖으로 본격적으로 흘러나간 건 그로부터 얼마 지나지 않아서였습니다. 어느 날 아침 한 인터넷 커뮤니티에 익명의 폭로글이 올라왔습니다. 인기 트로트 가수 A씨 과거 자신을 모욕했던 선배에게 오억 협박당했다. 구체적인 이름은 나오지 않았지만 몇 줄의 설명만으로도 팬들 사이에서는 추측이 돌기 시작했습니다. 글은 몇 시간 만에 댓글 수백 개를 넘어섰고 누군가는 과거 방송 캡처 사진까지 찾아 끌어와 이어 붙였습니다. 그날 오후 연예부 기자들의 단체 채팅방에는 같은 링크가 동시에 공유되었습니다. 곧이어 포털 사이트에는 익명 처리가 된 기사들이 줄줄이 올라오기 시작했습니다. 트로트 인기 가수 선배에게 오억 요구받았다 협박 논란, 그리고 이니셜로 처리된 이름 A가 과연 누구냐는 설왕설래가 이어졌습니다. 사람들은 사진과 방송 화면을 대조하며 A가 김용빈이라는 사실에 점점 의견을 모아갔습니다. MBN 뉴스 파이터 제작진의 귀에도 이 이야기가 들어갔습니다. 김명준 앵커는 회의실 스크린에 띄워진 기사들을 보며 한동안 말이 없었습니다. 그러다가 조용히 입을 열었습니다. 이게 단순한 가십이나 사적인 감정 싸움이라면 건드리기 어렵겠지만 실제로 협박성 문자가 오고 갔다면 이야기가 다릅니다. 이건 개인적인 감정의 문제가 아니라 업계의 구조적인 권력 남용 문제일 수도 있어요. 제작진은 이 사건을 심각하게 인지하고 본격적인 취재에 들어갔습니다. 우선 김용빈 측과 조심스럽게 접촉을 시도했고 그의 법률 대리인과 매니저를 통해 실제로 주고받은 문자 캡처 일부를 공식적으로 확인했습니다. 화면 속 문자에는 숫자 오억이라는 표현과 함께 의미심장한 문장이 반복되고 있었습니다. 내가 가진 자료를 공개하면 내 이미지는 끝이다. 잘 생각해봐. 이 문장을 보는 순간 스튜디오 회의장 공기는 무겁게 달라졌습니다. 취재진은 거기서 멈추지 않고 추가 제보를 모았습니다. 과거 그 선배와 함께 활동했던 후배들의 증언, 녹음 파일, 문자 기록 등 다양한 자료가 하나 둘 쌓여갔습니다. 그리고 어느 순간 이건 더 이상 한 사람의 억울함만을 얘기하는 사건이 아니라는 사실이 분명해졌습니다. 어떤 후배는 이렇게 증언했다고 합니다. 데뷔 초에 선배가 술자리에서 농담처럼 돈 얘기를 꺼낸 적이 있어요. 그때는 그냥 웃고 넘겼는데 지금 생각해보면 아주 불편한 농담이었죠. 또 다른 후배는 이렇게 회상했습니다. 예능 대기실에서 후배들 다 들리게 누가 누구를 깎아내리는 말을 자주 했어요. 그게 그 사람의 스타일처럼 느껴질 정도였죠. 이런 증언들이 쌓이자 MBN 뉴스 파이터는 마침내 편집국장과 최종 협의 끝에 결단을 내렸습니다. 이 사건 다룬다 대신 자료 하나하나를 철저히 검증하면서 간다. 그리고 어느 날 저녁 MBN 뉴스 파고 편 한 줄이 포털 메인 상단을 순식간에 장식했습니다. 과거에 김용빈을 모욕했던 선배가 김용빈에게 오억 원을 요구했다. 이 선배 김용빈 협박 내가 다 폭로하겠다. 무슨 상황 예고 영상에서 김명준 앵커는 다소 격앙된 표정으로 단호하게 말했습니다. 이건 단순한 돈 문제가 아닙니다. 누군가의 꿈과 노력이 서린 무대 위에 서서 권력을 휘두른 뒤 그 상처를 돈으로 다시 후려치려는 비열한 행위입니다. 시청자 게시판과 에스엔에스는 순식간에 들끓었습니다. 실시간 댓글창에는 분노와 충격, 믿기 어렵다는 반응이 동시에 쏟아졌습니다. 그리고 생방송 시작 전부터 MBN 뉴스파이터 스튜디오에는 묵직하고 살벌한 긴장감이 감돌았습니다. 드디어 방송이 시작되었습니다. 붉은 띠 자막이 화면 아래를 가로지르며 흘렀습니다. 과거 김용빈을 공개 모욕했던 선배 오억 요구 의혹 협박성 문자 실체는 첫 화면에는 과거 예능 프로그램에서 고개를 숙이고 무대로 힘없이 향하던 젊은 김용빈의 모습이 흑백으로 처리되어 등장했습니다. 이어서 현재의 김용빈이 팬들의 환호 속에서 당당하게 무대에 서 있는 장면이 교차되며 겹쳐졌습니다. 그리고 그 사이에 문제의 문자 메시지 캡처 일부가 모자이크 처리된 채로 등장했습니다. 내가 가진 자료를 공개하면 내 이미지는 끝이다. 김명준 앵커는 화면을 가리키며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이 한 줄 여러분은 어떻게 보십니까? 장난이라고 보기엔 요구한 금액의 액수가 너무 크고 농담이라고 보기엔 문장 끝이 지나치게 차갑습니다. 판넬로 나온 변호사는 조심스럽지만 분명하게 말했습니다. 문자 내용만 놓고 보면 협박죄나 공갈 시도로 볼 여지가 충분합니다. 특히 과거에 어떤 일을 빌미로 돈을 요구하고 응하지 않으면 이미지가 끝날 것이라는 표현까지 썼다면 법적으로는 상당히 심각한 상황입니다. 또 다른 패널은 연예계 내부 분위기를 전하며 이렇게 덧붙였습니다. 이런 일은 이번이 처음이 아닐 가능성이 큽니다. 지금까지는 피해를 입어도 말 못하고 억지로 넘어간 후배들이 많았을 거예요. 오늘 이 방송이 나가는 것 자체가 업계 전체의 하나의 강력한 신호가 될 수 있습니다. 이 말을 듣던 김명준 앵커는 고개를 끄덕이다가 갑자기 표정을 굳히며 말했습니다. 후배들이 침묵하는 동안 누군가는 계속해서 같은 방식으로 상대를 흔들었을 겁니다. 우리가 이 사건을 다루는 이유는 단지 한 사람의 억울한 눈물을 보여주기 위함이 아닙니다. 이 구조를 바로잡기 위함입니다.
방송 중간 김용빈의 공식 입장이 자막으로 소개되었습니다. 저는 지금까지 오랜 시간 침묵으로 버텨왔습니다. 그러나 더 이상 같은 일이 반복되도록 두고 볼 수 없어 법적 절차를 진행하기로 했습니다. 이 일은 저 개인만의 문제가 아니라 앞으로 이 길을 걷게 될 수많은 후배들을 위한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짧은 문장이었지만 그 속에는 오래된 상처와 깊은 고민 끝에 내린 결심이 고스란히 담겨 있었습니다. 김명준 앵커는 이 입장을 읽고 난 뒤 살짝 목이 메인 듯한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가수는 노래로 말하는 사람들입니다. 그런 사람들이 마이크를 내려놓고 이런 입장문을 내야 할 정도라면 우리가 정말 이 사회의 문화를 잘못 이끌어온 것은 아닌지 되돌아봐야 합니다. 그의 격앙된 리액션은 단순한 분노라기보다 오래된 권력의 구조에 대한 서늘한 질문처럼 들렸습니다. 방송이 끝나기도 전에 온라인은 폭발적인 반응으로 가득 찼습니다. 김용빈 협박 사건, 선배 오억 요구, 업계 권력 남용 같은 키워드가 실시간 검색어 상위권을 뒤덮었습니다. 팬들은 각종 커뮤니티와 팬카페에 모여 긴급 라이브 방송을 열고 서로의 분노와 걱정을 나눴습니다. 한 팬은 눈물을 훔치며 말했다고 합니다. 우리는 그저 무대 위에서 노래 부르는 김용빈만 봤지 그 뒤에서 그가 어떤 모욕적인 말을 듣고 견뎌냈는지는 몰랐어요. 또 다른 팬은 힘주어 말했습니다. 이번 일 절대 그냥 넘기면 안 됩니다. 끝까지 진실을 밝혀야 합니다. 동료 가수들도 조심스럽게 목소리를 내기 시작했습니다. 누구 이름을 직접 거론하지는 않았지만 데뷔 초 부당한 대우를 받았던 경험이나 선배의 언어폭력으로 힘들었던 기억을 털어놓는 글들이 하나둘씩 올라왔습니다. 그동안 수면 아래에 숨어있던 불공정의 그림자가 서서히 그 실체를 드러내는 순간이었습니다. 논란의 중심에선 그 선배는 처음엔 완강히 부인했습니다. 농담이 와전된 것뿐이다. 돈을 요구한 적 없다. 문자 내용이 과장되었다. 그러나 MBN 뉴스 파이터가 추가 자료를 공개하자 상황은 급격하게 뒤집혔습니다. 생방송 후속편에서 공개된 녹음 파일 일부에는 분명한 그 선배의 목소리가 담겨 있었습니다. 아, 그때 일 내가 다 말하면 재미있어질 걸. 나도 먹고 살아야지. 내가 잘해주면 서로 좋은 거고. 이 음성을 듣는 순간 스튜디오에 있던 패널들도 한동안 말을 잇지 못했습니다. 김명준 앵커는 잠시 침묵하다가 났지만 단호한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이게 농담이라면 우리 사회는 농담이라는 이름으로 너무나 많은 폭력과 부조리를 허용해온 겁니다. 이후 여론은 삽시간에 얼어붙었습니다. 광고주는 서둘러 그 선배에게서 거리를 두기 시작했고 그 선배의 소속사는 결국 공식 사과문을 발표했습니다. 물의를 일으킨 점 깊이 사과드립니다. 당사자는 모든 방송 활동을 중단하고 자숙의 시간을 갖겠습니다. 하지만 이미 되돌릴 수 없는 선을 넘어선 뒤였습니다. 사람들은 단순히 누가 잘못했고 누가 피해자냐를 넘어 왜 이런 일이 지금까지도 반복되고 있는지, 왜 후배들은 오랫동안 침묵할 수밖에 없었는지 묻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그 질문의 중심에는 언제나 조용히 웃으며 무대를 지키던 가수 김용빈의 얼굴이 있었습니다. 사건 이후 여러 후배 가수들이 직접 김용빈을 찾아와 감사 인사를 전했다고 합니다. 형이 나서주셔서 고맙습니다. 솔직히 예전부터 무섭고 불편했던 일들 많았는데 아무 말도 못했어요. 그때마다 그는 이렇게 답했다고 전해집니다. 우리가 서로를 지킬 수 있을 때 진짜 음악이 살아나는 거야. 내 일이 아니라 우리 모두의 일이라고 생각해줬으면 좋겠다. 그 말은 단순한 위로를 넘어 한 시대의 문화를 바꾸자는 조용한 선언처럼 들렸습니다. MBN 뉴스 파이터의 마지막 멘트에서 김명준 앵커는 이렇게 정리했습니다. 누군가에게 오억이라는 숫자는 그저 돈일지 모릅니다. 그러나 누군가에게는 오억이 아니라 수십 년 동안 쌓아올린 이름과 꿈과 시간 전체를 한순간에 부숴버릴 수 있는 무게입니다. 오늘 이 방송이 끝났다고 해서 이 일이 끝난 건 아닙니다. 오히려 지금부터가 진정한 시작입니다. 그의 격앙된 리액션은 단순한 감정 표현을 넘어 오래된 권력의 관성을 향해 던지는 도전장이었습니다. 불이 꺼진 스튜디오 안 모니터에는 여전히 무대 위에서 노래하는 김용빈의 모습이 남아 있었습니다. 그 노래는 예전과 똑같이 들렸지만 화면을 바라보는 사람들의 마음은 더 이상 예전과 같지 않았습니다. 이제 사람들은 알고 있었습니다. 반짝이는 조명 뒤에서 누군가가 흘렸을 눈물, 그리고 그 눈물이 마침내 세상 밖으로 나와 던진 거대한 파장의 의미를.